안녕하세요. 모두가 만족 티비입니다. 네, 먼저 향동두산위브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청명한 가을 하늘이 너무 예쁜데요. 아침 저녁 공기는 또 차가워졌습니다. 음, 일교차가 큰 만큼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 향동두산 에이 쓰리 블록 입주 절차 안내입니다. 우선 이사 일정 상담인데요. 이사 예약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까지는 엘에이치 인천지역본부에 상담하시면 되고, 이천이십 년 시월 삼일부터는 관리사무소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 네, 열쇠를 임시 불출한다고 하는데요. 입주 전 임시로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즉 입주 지정 기간까지는 가능하고 청소 및 치수 확인만 가능합니다. 짐을 반입한다거나 에어컨 시-, 시공 등은 할 수 없습니다. 임시로 열쇠 불출 시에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분양계약서, 계약자 신분증, 확약서이며 혹시나 대리인 방문 시에는 위임장 등 추가 서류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네, 잔금 납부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입주하기 전까지 잔금을 납부하셔야 열쇠 불출이 가능합니다. 세대별로 개설된 전용 계좌에 납부하셔야 하며 잔금 계좌와 관리비 예치금 계좌는 각각의 별도 계좌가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 종료 시까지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연체료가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관리비 예치금 납부입니다. 입주하기 전까지 관리소에서 지정한 계좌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네, 도시가스 연결은 서울도시가스 일오팔팔 오칠팔팔로 연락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입주 수속입니다. 어, 첫 번째로 관리소에서 관리비 납입 내역 확인서를 입주지원센터에 가셔서 발급 받으셔야 되고요. 네, 두 번째로 입주 수속 준비 서류는 분양계약서, 계약자 신분증, 납부 영수증 또는 이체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대리인 방문 시에는 위임장 등 추가 서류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네, 세 번째 잔금 납부 내역 확인 후에 열쇠가 이제 수령이 되는데요. 네, 네 번째는 시설물 인수인계 받고 계량기 지침 확인은 서울도시가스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입주하실 때 또 이제 주민등록 전입신고가 필요한데요. 입주 수속이 완료된 후에 이삿짐 반입이 가능합니다. 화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하면 됩니다. 네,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전입신고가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시다면 온라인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설물 하자 보수입니다. 단지 내에 공동시설, 아, 주민 공동시설 내에 개소 예정입니다. 입주 후에 시설물 작동 여부 및 하자 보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입주 안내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분 좋은 친절 상담하는 곳 어딜까요? 향동 두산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입점하는 향동두산탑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